안녕하세요. 드라마에 빠지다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구십칠 화에서는 강성욱이 끝내 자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난화에서 블랙박스를 받고 서동희를 뒤쫓아오는 천기사 동생을 피하려다가 결국에는 강차열이 대신 사고를 당하게 되었었죠. 머리를 크게 다친 듯한 강차열은 그대로 응급실에 실려갔고 수술은 무사히 잘 받았지만 깨어날지 못 깨어날지는 운에 맡겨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 와중에 최미경은 블랙박스를 확보했는지가 중요한 것 같네요. 아무리 친자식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어찌 저리 매정할 수가 있는 걸까요? 강성욱이 뺑소니범이라고 밝혀지는 것도 문제라고 한다지만 아무리 그래도 키운 정이 있는데 지금 이 순간은 강차열을 걱정하는 것이 맞는 것 아닌가요? 그렇게 천기사 동생이랑 통화하는 것을 강성욱이 엿듣고는 강차열의 이 사고가 결국에는 최미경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어요. 아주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강성욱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사이다를 마실 수 있게 되는 걸까요? 강성욱이 자수를 결심했어요. 본인이 아무리 감옥에 갈지언정 본인 때문에 동생이 목숨까지 잃을 뻔했고 그 독사 같은 백승주랑 사는 것도 못할 짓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죠. 최미경이 천기사 동생에게 블랙박스를 건네받고 돈을 주려던 바로 그 순간 강성욱이 최미경에게 자수할 것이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그렇게 선언하고서는 휴대전화 전원도 꺼버렸어요. 아주 굳게 마음먹은 듯합니다. 아버지에게도 모든 것을 다 털어놓는 모습이네요. 강성욱이 운전했지만 최미경은 모든 걸 강차열에게 덮어 씌우려고 하였고 지금 그 유일한 증거인 블랙박스를 확보하려다가 강차열이 사고를 당했다고 말이죠. 이 순간 너무너무 속이 시원하네요. 하루빨리 최미경이 벌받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백승주는 최미경의 전화를 받고선 재빨리 강성욱을 말리러 가보았지만 마음 굳게 먹은 강성욱을 말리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차를 돌려 백승주를 따돌려버리네요. 혹시라도 자수를 안 하게 될까봐 조마조마했지만 결국에는 경찰서에 가서 자수를 하는 강성욱입니다. 구십팔 화 예고에서는 강성욱이 모든 걸 경찰서에 가서 털어놓고 백승주에게도 이혼하자고 다시 한번 말하는 모습이에요. 최근 몇 주 동안 전개도 너무 느리고 사건이 해결되려다 다시 돌아가는 모습이 사실 너무 지쳤었는데요. 이번 화에서는 그게 많이 해소되어서 즐겁게 감상할 수 있었어요. 뺑소니를 둘러싼 이야기가 드디어 종착지에 다다르게 되었고 강성욱과 강차열은 죗값을 치를 수 있게 되었네요. 지금 이십 화 정도 남은 시점인데 갑자기 이렇게 사건이 해소될 것 같은 전개를 보여주니 살짝 불안한 마음도 있긴 해요. 무언가 하나 정도 갈등이 더 생길 것 같아서 말이에요. 어쨌든 강성욱도 이제 죗값을 받게 되었고 최미경과 백승주가 빨리 벌받는 모습 보여주길 기대해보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